지난 12월 12일 서귀포시 축협 승용마 거점 조련센터에서 대회 첫째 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날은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의 장애물 경기와 초등부, 중등부, 유소년 경기가 열렸는데요. 장애물 단체 릴레이, 배럴레이싱, 거북이 달린다 순서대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유소년 배럴레이싱은 출발 지점에서 깃발이 내려진 후 45초 안에 출발하여 정해진 코스를 빨리 돌아오는 경기이며, 유소년 거북이 달린다는 5명의 선수가 한 조가 되어 출발해 정해진 구간을 빨리 돌아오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본대회 첫째 날 경기는 기대와 우려 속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다음날 표선해수욕장에서는 둘째 날 경기가 열렸는데요. 경기 참가를 위해 말들도 하나둘씩 경기장으로 모여들고 유명 유튜버 소리씨도 이날 대회에 함께하기 위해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오픈레이싱, 레이싱? 제주엔컵 승마대회입니다. 차가 아니고요. 승마예요. 발열 트랙.
코로나 확산 방지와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대회를 위해 발열 체크 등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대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가 표선해수욕장이래요. 근데 여기가 해수욕장인데 물이 점점 빠지고 있는 상태예요. 물이 좀 더 빠지고 나서 이제 여기서 아마 승마 대회를 할 것 같아요.
아름답고 낭만적인 제주의 겨울 해변에서 펼쳐지는 승마대회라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승마 경마라고 하면은 그런 경마장 안에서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오니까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예.
그게 되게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이 대회는 오픈레이싱은 스피드 대회거든요.
네.
그 스피드를 내다 보면 안에 있는 그 마장에서는 할 수 없는 대회예요, 이거는.
네.
그래서 해수욕장은 여기가 지금 한 30만 평 정도 되는데 이 정도 규모에서 해야지만 이 대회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회 장소를 해변으로 장소를 정했습니다.
경기를 곧 앞두고 참가 선수들은 말을 점검하고 번호표를 받는 등 미처 놓친 부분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며 분주히 준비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 순간 다소 긴장되고 설레는 마음도 들겠죠?
승부보다도 이거는 승마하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즐겁게 지내는 그런 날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예, 물론 뭐 상금도 타면 좋겠죠. 예, 그렇습니다.
연습을 많이 못해서 긴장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말 믿고 열심히 잘 타보겠습니다.
뭐 다 1등을 바라겠지만 안전하게 타는 게 일단은 최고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탈 겁니다.
맞아요. 네.
예, 그러면서도 가장 빨리 갈 거예요.
말과 함께 호흡하며 워밍업을 하는 시간을 잠시 가진 후 바로 대회가 시작됐는데요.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말과 선수들은 힘차게 모래사장을 달렸습니다. 해변의 눈부신 경치와 질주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멋지게 어우러져 또 다른 장관을 만들어냈는데요. 아쉽게도 수상에 성공하지 못한 선수들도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멈추지 않고 아껴뒀던 힘을 쏟아내 하나 둘씩 결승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했을 모든 선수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전하고 싶네요.
오늘 좀 이제 우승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좀 있었나요?
마지막까지 힘이 많이 남아있어서 당연히 마지막에 한 바퀴 남겨두고 스퍼트했는데 원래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기분은 우리 아들한테 가서 안아주고 싶습니다.
선수뿐만 아니라 멋진 경기를 뛰는 한라마에게도 축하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
제주 경마장에서 지금 뛰고 있는 한라마가 2022년까지만 뛰게 돼 있어요. 그래서 2023년부터는 한라마가 이제 제주 경마에서 못 뛰게 됐기 때문에 2022년 이후에 한라마가 쓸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 오픈 레이싱을 통해서 한라마 쓸 자리를 한번 찾아보려고 과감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의 메인 경기이자 제일 마지막 순서인 3600m 경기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광활한 해변을 달리는 말과 선수들의 패기 넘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눈과 기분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아무래도 메인 경기인 만큼 승부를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엎치락뒤치락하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였는데요. 5번마가 조금 앞서 나갔나 싶더니 뒤에 있던 1번마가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과연 본 경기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한 바퀴가 채 남지 않던 그때 2등으로 달리던 5번마가 있는 힘껏 질주하더니 선두 1번마를 역전합니다. 그 기세를 몰아 계속 선두로 달려 결승 지점에 제일 먼저 도착했는데요. 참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경기였습니다.
한번 이렇게 딱 역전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제가 5바퀴로 승부를 걸었거든요.
네.
일부러 해서 2등으로 가다가 한 바퀴 반 정도에 그죠.
네. 네. 치고 가자. 아, 이게 다 계획된, 오, 네.
그래서 예, 맨 처음에 저는 처음 나가고 그 다음에 누가 나가주면 뒤로 후미로 가다가 라스트에는 힘이 있어서
네. 네. 와, 와, 말을 믿으신 거군요. 다 계획대로.
예. 예.
여기 지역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매년 이 표선 백사해수욕장의 명물 축제 중 하나로 정기적인 이런 경기장이 되는 방법도 하나 있고, 아니라면은 마사회나 농림부의 협조를 얻어서 내년부터는 정규 경기장에서 치를 수 있다면 저희가 10여 년째 해오고 있는데 더 많은 아마추어 선수들하고 좋은 말들이 안전하게 경쟁을 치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바람이 제일 큰 소원입니다.
네.
한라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시작된 오픈레이싱 제주엔컵 승마대회는 앞으로도 그 명맥을 계속 이어나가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본 대회를 통해 한라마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제주말 산업 발전에 기여함과 동시에 많은 이들에게 경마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되는데요. 의미 있는 이번 경기에 출전했던 모든 참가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